당뇨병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? 서울의 한 도매시장을 찾아 당뇨병을 진단받은 적이 없는 사람들 40명을 대상으로 혈당 검사를 실시해보기로 했다. 사람들은 자신의 혈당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?
120 나오셨어요.
120이면 양호한데.
혈당 방금 몇 나오셨어요? 몇 나왔죠? 140?
완전히 밀착한 상태에서 이
아, 높은 거예요?
혈당 수치가 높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심각성을 모르는 참가자들. 대부분 혈당에 대해 제대로 모르고 있었다.
6.1 나오셨네요. 정상 수치가 6까지거든요. 6.1 나오셔서 약간 오버 되셔서 한번 병원을 방문하셔서 한번 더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젊으신데도 불구하고 당 수치가 되게 높게 나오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이 평소에 자각증상이 전혀 없으셔가지고 자기가 당뇨신 걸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놀라웠습니다.
혈당 검사 결과 참가자의 60%가 당뇨병의 위험성이 있는 전당뇨병 상태로 나타났다. 전당뇨병이란 당뇨병 전 단계를 말하는 것으로 공복 혈당 수치가 100에서 125 사이의 공복 혈당 장애와 식후 2시간 후 혈당 수치가 140에서 199 사이에 내당능 장애 하나라도 속한다면 전당뇨병이라고 볼 수 있다.
사람들은 이제 당뇨병이 아니고 당뇨 전 단계라고 그러면은 잠재적 당뇨병이라고 생각하고 말하자면 이제 질병으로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. 사실 이제 이런 당뇨 전 단계인 경우에도 이미 췌장의 기능은 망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고, 또한 이 당뇨 전 단계에서도 당뇨병성 합병증, 혈관 합병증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제 이런 당뇨 전 단계라 하더라도 하나의 질병으로 생각을 하고 보다 더 적극적인 치료나 관리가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이 됩니다.
아, 뭘 또
근육질의 몸을 자랑하지만
이제 배로 이제 간 거.
복부 비만을 갖고 있는 하종덕 씨는 식후 혈당 검사 결과 169로 내당능 장애가 의심되는 상황이다.
술 한잔 먹었는데 그때
저희가
한 번 먹으면 소주 한 병, 이런 식으로 한 뭐 하루에 하루 저녁에 보통 두 차례, 세 차례 이렇게
거의 매일.
꾸준하게 매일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제 몸의 균형이 이제 네, 안 잡혀지죠.
KBS.